처음 본 총으로 잡고 잡은 사람 총 한 개로 일 등 하면 오만 원.
안녕 안녕. 자, 이번 판 미션, 처음 본 총으로 처음 본 사람 잡고 처음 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총 한 개로 일 등 하면 오천 원, 오만 원. 예, 그런 거죠. 어, 이거 뭐야? 천사네? 뭐야? 누가 낙서했어? 아씨, 나 죽이기 싫어. 어떡해. 제 총, 씨. 저 새끼 펌프 아니야? 저 새끼 왜 저래? <laughs> 베린인가?
안 머리띠 물결표.
야, 베린인냐? 너? 이 새끼 베린인데. <laughs> 베린이 탐구생활 하자. 안녕? <laughs> 뭐해? 야, 너 뭐하냐? 얘 죽이면 베릴 써야 되거든? 아, 잠깐만. 고민된다. 아, 잠깐만.
하마님 방송은 독사때매도 많이 웃는다니까 키키키키을.
아, 이 새끼 뭐하냐?
제 잡으면 만 원.
아, <laughs> 잠깐만. 아, 불쌍하잖아. 야, 자기장 오는데? 얘 잡으면 베릴 써야 되는데? 이 새끼 어디가? <laughs> 이 새끼 어디가?
뒤로 몰래 가서 주먹으로 쳐봐요.
쫓아가자. 이 새끼 또 생각한다. <laughs> 잠깐만. 너무 많이 붙으면은 안 되니까. 너무 많이 붙으면 경계할 수 있어. 발작 일으킬 수 있어. <laughs> 어디 가는 거지? 야, 자기장 안에 들어가야지, 베린아. 베린이 쫄았나? 뭐해? <laughs>
안녕하세요 우주하마님. 배그는 안하지만 늘 꾸준히 시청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같이 게임하고 싶어요.
베린아, 내가 널 지켜줄게. 야, <laughs> 베린아야, 붕대 감어. 구상, 구상 있지? 그래, 구상 있네. 베린아, 지켜줄게. 기다려봐. 얘 어디 갔냐? 아, 여기 있다. 나 있는 거 알았다, 얘가. 그치, 얘가 나 있는 거 알았다. 베린아, 하지마. 나 너의 수호천사야.
형 뒤에 죽이네 총 먹어야지.
그니까 먹으려고 지금. 아, 엠포다. 엠포다. 어, <laughs> 됐지? 베린아. <laughs> <laughs> 배린아, 너 구상 있어? 아, 쟤 구상 주고 싶은데. 배린아, 형이 간다! 구상 두 개 줄게! 야! 먹어! 구상! 구상 줬어. 아, 이 새끼 죽은 거 아니야? 경기지역 사망 떴어. 아, 이 새끼 죽었나?
배그 많이 또 오잠마 키키키키키을.
아! 아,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! 아! 아! 아, 우리 배린이 안 돼! <laughs> 안 돼! 내가 구상도 줬는데 여기 이 멍청아, 이 바보야, 이 바보야. 내가 살려주려고 했는데 왜 그러냐고. 아, 아이 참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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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<laughs> 재밌었다, 야. 배린아 재밌었다? 형 갈게. 응, 오케이. 오케이. 됐어. 일단 자기장 인. 오케이, 천천히 보자. 바깥쪽부터 보자. 살피자. 이십 명 생존. 오케이. 저 친구가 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. 와, 너무 잘 쏘는데? 와, 무슨 튕겨 나가면서. 와, 벡터 역시. 와, 다행이네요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지금 뭐, 누가 바퀴 없는 차로 지금 막 가고 있는 것 같다?
그래서 미션이 뭐예요? 채팅 치시는 분들아.
그지? <laughs> 바퀴 없는 차로. 저 바퀴 없는 다시야. 어, 여기 다시야 또 있네. 와, 이거. 어, 제가 잡았네? 어, 쟤 여기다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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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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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노노노노노노노. 어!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, 얘 죽었다. 얘 죽었다. 봤지? 죽은 거 봤지? 와, 너무 잘 쏴. 어, 이거 터지겠다. 어, 터지겠다. 어, 터지겠다. 어, 브라키야. 아! 살았어. 와, 연막 일곱 개. 어떻게 비벼보자. 비벼보자.
어, 수류탄. 연막 일곱 개 잘 쓰자. 오른쪽으로 붙어야 돼요. 일 대 일 대 일 왼쪽이랑 오른쪽. 오른쪽 친구가 너무 유리한데? 이러면 연막을 쳐서 오른쪽으로 그냥 붙읍시다. 끝까지 쭉쭉쭉쭉쭉쭉. 쭉쭉쭉쭉쭉쭉. 저 차 뒤에 숨었겠는걸? 그쵸? 딱 느낌 오죠? 아니 아직도 차를 타고 다니고 있네? 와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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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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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 누구? 저, 저요! 나다! 삼바!
우와.
배린이 탐구생활 끝! <laughs> 어디 갔어? 어디 갔죠? 어디 갔디? 아이 쉣, 망했다. 도망쳐. 아, 시프트 누르는 걸 까먹었다. 나무 뒤에 일단 숨으면 되겠지? 어, 무서워. 가만히 있어야지. <laughs> 앉았어. 사배율 좀. 어, 어디 갔디? 어떤 소리가 나는 것 같긴 한데. 어, 어, 일단 가만히 있어보자. 어, 뭐지? 어디야? 분명히 나무랑 나무에 숨어서 하면 된다고 했어. 어디디? <laughs> 아, 모르겠네. 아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베린인데 이제 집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야. 근데 저기 나타났는데 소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잘 모르겠으니까 어떻게 할지 몰라서 무서워가지고 이제 친오빠한테 오빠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물어보러 간 거지 지금. 오빠 방 문을 두드린 거야. 그래서 오빠 방 문을 확 열었는데 오빠가 이제 깜짝 놀란 거지. 갑자기 들어와서. 그래가지고 아이씨 이러고 다시 나와가지고 왔는데 자기장이 온 거야. 그래서 일단 들어가자 그러고 가는 거지. 오빠는 왜 놀랐을까? 그건 더 이상 궁금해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리고 나를 발견했지만 여기서 여기서 아 어쩌지? 저기 뭐가 움직이는데 보진 못한 거야. 배린이니까. 그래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야. 아 오빠 일로 와보라고! 하다가 나간 거야. 나갔잖아. 나갔는데 구상을 배달한 거지. 어. 아 오빠 새끼 진짜 씨, 개.